네. 네, 잘 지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인생에는 선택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걸 배웠고요. 앞으로 정말 좋은 선택을 하고 좋은 어른이 돼야겠다. 그래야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근데 저번에 학교 왔었을 때 상품이 좋았나? 이번에도 미션일 것 같은 그런 좀 안 좋은 촉이 오네요.
마지막에 같은 색만 남은 거.
쯔위야.
지아 언니. 쯔위. 다 잘할 것 같아. <laughs> 달리기만 아니면 잘해. <laughs> 학생이 무슨 생각으로 마지막 점점점을 붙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너를 만날 수 있는 순간까지 열심히 널 찾아볼게. 괜찮아! 할 수 있다!
싸우지 말자.
싸우지 말자.
사이좋게 나눠 갖자.
사이좋게.
사이좋게.
어떻게 들어가냐? 와, 그래도 했네. 들어갔어! 우와! 레드팀 할 수 있다! 화이팅!
뭐 받아
괜찮아! 괜찮아! 오!
어찌 잘 봤는데?
오케이.
아, 안 돼. 무슨 일이야? 이거 왜 이렇게 세? 받아요?
하나, 둘, 셋, 양양! 모모 화이팅! 모모 화이팅! 와우!
들어갔어, 들어갔어.
머리를 좀 이렇게
머리에 힘주고.
야야야야야. 아니 순간 나 앞에 보고 있었던데 갑자기 보니까 하늘 보고 있어.
맞아.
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.
너무 잘.
진짜 찐이 대박이다.
냥냥!